I'm a high flyer. Got the right stuff. I'm the king of hearts. I got the good stuff. I'm a high flyer. I got the right stuff. I'm the king of hearts. I got the good stuff.
근데 왜 tamping을 뽑았어요?
굳이 바쁜데 저것까지 해야 되나 라는 좀 생각이 있어요.
근데 그 예전에 책에는 두 번의 tamping을 해야 된다고 적혀 있었어. 첫 번째 tamping은 10kg 정도여야 되고 두 번째 tamping은 20kg 정도여야 된다 이렇게 써 있었어. 그래서 가능하다면 저울을 올려놓고 연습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써 있었어.
지금 이제 나온 자료들로 인하면 허무맹랑한 소리예요?
그냥 tamping은 <laughs> 하면 돼요. 어느 시점부터는 커피가 더 이상 눌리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남성과 여성의 힘 차이가 있지 않냐 이러는데 그만큼 주지 않아도 돼요. 그냥 tamping을 잘 하면 돼요. 보통 이건 약간 오타쿠 같은 얘기가 나오는데 필터 바스켓에 커피를 담았으면 그 puck을 다지는 과정을 tamping이라고 주로 얘기하죠. tamper로 누르는 경우도 있고 이탈리아 같은 데 가면은 tamper 없는 카페들도 있거든요. 그런 데는 그라인더에 이렇게 플라스틱 뭉치같이 이렇게 tamper가 달려있어. 커피 이렇게 담아갖고 툭 올렸다가 그냥 장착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 작업을 하는 거죠. 그 작업을 하면 정상적으로 커피를 담았다고 한다면 물이 나오는 샤워 스크린하고 커피하고 사이에 공간이 생겨요. 그러면 물이 어떻게 나오냐면 물이 이렇게 쭉 나와서 그 공간을 다 채우기지. 채우고 나서 커피가 조금씩 조금씩 젖어 들어가요. 이게 이제 정상적인 추출 과정. tamping하는 과정 중에 실수가 종종 생기는데 잘 놓고 꺾으면서 빼거나 들어갈 때 꺾으면서 들어가거나 이래갖고 puck을 균일하게 다지지 않고 한쪽을 더 다졌거나 균열이 생겼거나 이러면 이쪽으로는 물이 빠르게 지나갈 거고 정상적으로 다져져 있는 부분은 물이 빠르게 지나가지 못하지. 그러면은 불균일한 추출이 나오죠. 그러니까 내가 20g의 커피를 사용해서 40g의 커피를 추출하는데 20g의 커피에 물이 다 균일하게 젖지 않은 거야. 탬핑 과정 중에 이런 실수가 많죠. tamping을 하는 것과 안 하는 거는 차이가 있어요. tamping을 안 했을 경우 샤워 스크린에 그대로 커피가 닿겠죠. 그쵸? 그래서 추출 양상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뭐 여기서 막 자세한 얘기를 굳이 다 하기는 좀 그런데 tamping을 하는 것과 안 하는 것 중에 뭐가 맞냐 그러면 tamping을 하는 게 맞아요. 어떤 형태로든 해야 돼요.
김사홍 바리스타가 그분이 이제 tamping을 안 한다는 예.
사홍이 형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죠.
그거는 뭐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요. 전화해서 물어볼까? 저하고 사홍이 형은 보는 관점이 조금 다른 것 같기는 해요. 실제로 오히려 사홍이 형이 얘기한 파트 중에 좀 귀 담아서 들을 만한 파트는 필터 바스켓에 얼마나 담을 거냐, 이 고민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몇 그램을 담을 거냐, 내 dosing을 얼만큼 할 거냐, 커피에 따라서 여기에 얼만큼 담을 건지는 결정할 수 있잖아요, 바리스타가. 이거에 대한 고민을 좀 더 하지 않았나? 그 과정에서 이런 얘기들도 나온 게 아닐까? 요 정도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접근 방식이 조금 조금 달라요. 뭐 누가 누가 맞다 틀리다 이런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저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정보를 활용해서 목표를 설정하고 그거에 맞는 레시피를 잡는 쪽이라고 보고, 사홍이 형은 조금 그 방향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뭐 결과물로 가는 과정은 뭐 비슷할 수 있겠죠.
어쨌든 맛있는 커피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 거니까.
뭐, 네, 맞아요. 네. 아, 그 아저씨는 왜 tamping을 안 해요? 사람 이렇게 난감하게 만들어. 그냥 하면 될 걸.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 커피를 담고 추출하는 그 사이, 장착하고 추출 버튼을 누르는 그 사이에 이루어지는 액션 있죠. 요 사이에 나오는 액션은 뭐 tamping을 몇 킬로로 하냐, 뭐 이런 수많은 논란들이 있잖아요. distributor를 사용하는 게 좋냐, 사용하지 않는 게 좋냐, 뭐. 근데 여기에 특별하게 이상한 과정이 없다면 여기에서 드라마틱하게 바꿀 수 있는 요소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바리스타의 리듬에 맞춰서 잘 추출만 하면 여기서 미칠 수 있는 영향이 그렇게까지 클까? 안 큰 것 같아요. 그러면 이쯤 되면 뭔가 느끼는 거 없어요? 이거 기계가 대체하기 어렵지 않겠다 이런 생각 들지 않아요? 그죠? 일정하게 누를 수 있어야 되고 수평을 잘 맞춰야 돼. 그럼 사람보다 기계가 훨씬 잘할 가능성이 높잖아. 이거는 대체될 거야. 이거는 우리가 굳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을 거예요. 바리스타가 어떻게 하면 tamping을 더 잘할 수 있는가 이런 거 연구할 필요도 사실은 없을 거야. 어느 시점이 되면 아무도 안 할 거야. 기계가 다 할 거야. 저희는 마포 매장이랑 몇 군데는 자동 tamper를 한번 사서 사용하고 있어요. 처음으로 사봤는데 그거 한번 적응하면 손으로는 tamping하기 싫다? 집어넣으면 알아서 해주니까. 오히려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건 그 외 나머지인 것 같아요. 얼마나 담을래? 얼마나 추출할래? 얼마나 긴 시간으로 할래? 온도는 몇 도로 할래? 압력은 어떻게 할까? 커피에 따라서 내가 그걸 어떻게 선택하는 게 좋겠느냐, 이런 고민이 오히려 훨씬 많이 있어야 되겠죠. 이거는 굉장히 격가지에 가까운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요 사이에는 사실 고민할 여지가 별로 없지 않나? 여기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이런 거 고민하지 마. 그냥 눌러. 그냥 잘 눌러요.
마지막으로 그냥 연관되지 않은 질문인데 보니까 오늘 블랙 터틀넥이 아니라 그냥 티셔츠로 입고 오셨더라고요.
네.
혹시 그분 때문에 의식하셔가지고.
상호? 나 약간 그 생각했어. 오늘도 이거 입으면 진짜 또 분명히 또 댓글 달 건데 오늘 얼마나 센스 있게 다나 보겠어. 이 동상 올라오고 옷이 바뀌셨네요. 이런 식상한 얘기하면은 진짜 가만두지 않겠어.